첫째, 소화장애가 생기겠죠. 소화장애가 생기는 이유는 위의 분비샘 기능이 망가졌어요. 건조해지고 어, 메말라 버렸어요. 그러면 소화액도 잘 안 나오고 위산도 잘 안 나오고 위 점액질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위가 메마르고 건조하고 소화액이 안 나오고 뻑뻑하고 단단해지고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소화장애가 발생하는 거고, 소화장애로 인해서 뭐 쓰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더부룩한 게 발생할 수도 있고 복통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트림, 위에 진액이 고갈됐을 때 다양한 위 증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위의 소화장애, 진액 고갈에 의해서 위가 음식을 감당을 하지 못하고 내가 처리를 제대로 해내지 못하면 식도 쪽으로 올리게 됩니다. 역류를 시키겠죠. 그래서 위의 진액 고갈로 인해서 역류, 흉통, 화끈거림, 목이물감 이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의 대부분의 원인은 위의 진액 고갈에 의해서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